신지와 가는 카드를 쓸까 생각하는데 솔직히 효과 잘 모르겠어.
십구.
야씨. 이겨주지.
<laughs> 어림도 없지.
이게 나의 최선이었던 건가?
선공이다.
아, 미래를 가이지.
얘를 가야지. 나 근데 이거 오랜만에 굴려가지고 여러가지 까먹었는데.
천천히 굴리면 되지, 천천히. 전생만 하면 돼.
레이디 디버거를 일반 소환.
어, 되게 오랜만에 본다.
덱에서 <laughs> 효과 발동. 덱에서 사이버스 레벨 사 이하였나? 삼 이하의 사이버스족 몬스터를 패로 갖고 오도록 하겠다. 내가 패로 갖고 오는 것은 당연히 셀러맨 하면 그 카드.
음, 얘 아직 안 부셨지?
음.
여전히 잘 죽어 계시군요.
가젤.
언젠가 꼭 묻어버리겠습니다.
아, 그러지마. 한 채로 링크 소환.
아,
링크 일. 내가 아직 기억하려나? 샐러맨그레이트 베어링크스. 베어링크스 효과.
아 얘구나.
덱에서
나 그 생지, 생지라고 생각했는데.
생지야, 오 생지야,
톰과 제리.
조금만 더 힘을 내야 해. 지지 않기 위해서. 생지야.
<laughs> 그 노래였구나. 안돼, 너무 늙었어.
자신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사이버네잉 마이닝 효과.
대한장을 버리고.
대한장을 버리고
뭐야? 사이버스래, 사이버스.
스피니를 패로 갖고 오도록 하겠다.
오, 저게 바로 그 전생한 릴레이 하는 건가.
그리고 샐러맨 그레이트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가젤을 특수 소환할 수 있지. 가젤 효과 덱에서 샐러맨 그레이트 가젤 이외에 샐러맨 그레이트 카드를 한 장 묘지로 보낸다. 다른 이유로 다른 걸로 막고 싶으니까 샐러맨 그레이트 트랜젠트를 묘지로 보내도록 하겠다. 셀러맨, 샐러맨 그레이트 스피니는 필드 위에 샐러맨 그레이트가 있을 때 특수 소환이 가능하지.
오케이.
그리고 엑시즈 소환.
역시야.
랭크 삼 샐러맨 그레이트 미라지 스탈리오.
초심으로 돌아가서 여기다 두자. <laughs> 그딴 거 없음.
그딴 거 없어. 효과. 가젤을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덱에서 셀러맨, 샐러맨 그레이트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다. 폭시를 특수 소환하겠다. 링크 소환. 아, 잠깐만, 그 전에 폭시 효과로 덱 맨 위에서 세 장 넘기고 오, 좋은데.
오.
그 중에서 샐러맨그레이트 카드를 한 장 패로, 패에서 골라 넣을 수 있다. 안전빵으로 로어를 패로 갖고 오도록 하겠다.
아, 아 로어가 제일 귀찮은데, 씨.
내가 후공이었으면 저거 융합 카드를 갖고 왔겠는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융합 카드 가져왔는데. 견제는 하겠다 이건가.
그렇지. 그리고
에라이.
두 채로 링크 소환. 샐러맨그레이트 선라이트 울프. 샐러맨그레이트 성역을 발동.
어, 상추어리.
덴세 링크 쇼칸.
어?
어?
아, 아, 진행해라. 아, 나 내 효과, 효과를 참고하겠다.
어, 씨. 어. 샐러맨그레이트 선라이트 울프
댄스.
했을 때 얘가 전생 소환했을 때 마법 함정을 패로 갖고 올 수 있다. 나는 샐러맨그레이트 트랜젠트를 갖고 오고.
그게 얘의 효과지.
어.
그래서 거기 유령 토끼로 시행을 하겠다.
아, 잠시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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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토끼 썼을 때 이렇게 있었잖아. 이렇게 있었지.
그럼.
데일링크스 효과 파괴 변혁한다.
오.
이러면 되지. 그리고 제이제규 효과로 선라이트 울프를 되돌리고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그리고 울프 효과로 골라 묘지에 있는 가젤을 패로 갖고 온다.
잠깐 볼게. 음,
그리고
이래서 생각할 시간을 주는 거야.
나는 선라이트 울프와 미라지 스탈리오 제이제규어로 링크 소환!
대체.
나와라 샐러맨그레이트 파이로 피닉스!
아이고야, 화이트 히트 라이오가 아니었던 거냐.
히트라이오 따위는 쓰지 않는다.
안 돼.
카드 두 채를 세트하고 이걸로 turn end 하겠다.
들어오다. 이건 돌아. 태양본능 다크블룸을 일반소. 다크블룸의 효과. 세로. 그리고 패에서 초천신 오드아이즈 레볼루션 드래곤의 효과.
아.
오백 라이트를 먼저 치기.
음... 하세요.
내가 봤을 때 너는 분명 내가 여기서 그 아크 펜듈럼을 효과 쓸 때 막으려고 하는 거야. 입꼬리가 내려가지 않는구만 결국. 봐봐 봐봐. 이러니까 포커페이스 이거라는 것이.
Keeping the usual poker face. I ain't keeping a poker face. It's my nature.
일부러 망치고 있다는 생각은 안 드나?
난 그렇게 생각 안 들지.
치.
난 그런 블러핑에도 따위 들지 않아. 그 시간 사이에서 펜듈럼 좀 세팅 하세요. 이래로 아마시노 펜듈럼을 겐카이 메가 카리바 아크 펜듈럼 쇼칸 고이 오레노 몬스터 타치.
밴드럼 댕코니
롤을 한 장 빼야 돼.
이때 쓸까 저때 쓸까 생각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뭐 체크메이트로 만들 수밖에 없지. 펜드럼 퓨전.
하세요.
오! 진짜?
하세요.
한다?
어?
아, 근데 막 소환하고 난 다음에 없애는 건가? 아, 뭐 그래. 해달라면 해야지.
내가, <laughs> 내가 싫어하는 그 새끼가 나오나?
레드아이즈 보텍스 바바. 펜듈럼 몬스터 융합 파괴로 해서 좋아. 그리고 효과 발동. 앞면 공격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뿔크스.
그럼 거기에 체인!
좋아.
샐러맨그레이트 트랜젠트 발동!
효과 설명.
전생 링크 소환시킨다.
이 카드를 대상으로.
어.
아.
<laughs> 오호호.
효과 발동. 포스를 지금 얘를 되돌리고 그 효과를 무효로 하고 파괴.
그러면 거기에 체인! 샐러맨그레이트 로어를 발동!
좋아.
효과를 무효라고 파괴한다.
파괴 하고,
하고 트랜센트는 적용이 돼서 불사조처럼 다시 되, 되돌아와라. 샐러맨그레이트 파이로 피닉스!
좋아. 그리고 이제 파괴되었을 때 똑같이.
하고
아, 보텍스 왜 여기로 갔냐? <laughs>
그리고 나도 효과가 있다.
어, 좋아.
이 카드가 전생 링크에 소환에 성공했을 때 상대 필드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체인트리에 끼어들 순 없다.
음. 애초에 의미가 없어. 아, 안 돼.
와, 히어로도 못한, 아니, 그, 히어로도 못한 걸 이렇게 해냅니다.
아, my hand waste.
엔드냐?
내가 엔드야? 너가 엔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나 턴을 넘겼잖아.
아,
드로우. 됐다. 혹시 일반 소환? 혹시 효과? 라이트! 못 갖고 온다.
우, 알로레 서크.
서클. 스피니 효과. 특수 소환. 링크. 했을 때엔 제외된다. 샐러맨그레이트 선라이트 울프. 그리고 묘지로 보내줬을 때 가젤의 효과. 가젤 특수 소환. 여기서 샐러맨그레이트 카드를 묘지로 보낸다. 퓨전 오브 파이어라도 보내볼까? 그리고 링크. 샐러맨그레이트 히드라이오.
음,
좋아, battle phase 파이로 피닉스 어택.
이천팔백?
이천삼백이다.
어?
카드 한 장 걷고.
어, 뭐야?
어? 아, 잠시만.
됐다.
엔드 하기 전에 전생 링크 나오면 로어가 또 세트가 된다.
음. 뭐?
아, 오랜만에 완전한 승리다.
아, 로어 효과로 발동한 거구나.
어, 엔드다.
서로, 네. 세팅 엔드.
<laughs> 시대!
내 한정을 할 수 있는 건 딱히 없어.
아, 유령 토끼라.
완전 승리다.
망했다. 아, 베이크스.
오랜만이다.